자, 26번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26번입니다. 두 점 A가 마이너스 1, 3이고 B가 있습니다. 선분 AB 그려볼게요. B는 수직 2등분, 수직이고 2등분 뭔지 아시겠죠? 수직 2등분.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면서 여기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수직이겠죠? 기출이 많이 되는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수직이란 걸 말을 하면서 뭘 얘기했냐면 기울기 기울기 곱했는 것이 마이너스 1이다. 이거 전에 한번 얘기했었고요. 그래서 하나의 기울기가 하나가 3이면 단 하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역수에서 부호 반대로 얘기했죠. 됐죠? 그걸 이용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 2등분이기 때문에 뭘 이용하냐면 중점을 이용하게 될 겁니다. 이 직선 L을 구하라고 했죠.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AB의 기울기를 구해서 수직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가 3이라면 구하고자 하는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직선 L이 뭐다? AB의 중점을 지난다. 이렇게 해서 해결할 거예요. 자, 잘 안되면 반복해 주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B의 선분 AB의 기울기는 3 빼기 빼기 1 마이너스 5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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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그래서 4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L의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겠죠. 역수의 부호 반대니까. 됐죠? 그 다음에 L의 방정식을 y는 2분의 1의 xn이라 두고 얼마를 지나냐면 중점입니다. 둘이 더해서 AB 둘이 더해서 2니까 1, 마이너스 2의 반이니까 1, 1, 마이너스 1을 지납니다. 지난다. 그럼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1 했는 것이 2분의 1 더하기 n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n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야 되죠. 이거 뭐 천천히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직선 L이 y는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모양이 다르죠. 모양이 이제 변형시키니까 2y는 x 빼기 3에서 또 다 넘겨주죠. X가 플러스로 되어 있는 문제에서 x 빼기 2y 빼기 3은 0에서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26번의 정답은 그래서 둘이 말했어요. 곱하기를 했으니까 6이 되겠죠. 6. 다시 한번 복습을 합시다. 이 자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수직이고 2등분하는 직선 L을 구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울기 기울기 곱했는 게 수직이라는 거 이야기했었고 2등분 이 중점이 된다는 거죠. 중점. 그래서 뭘 이용하냐면 AB의 기울기와 AB의 중점을 이용해서 문제를 풉니다. 자, AB의 기울기와 이 기울기는 서로 수직관계에 있으니까 AB의 기울기를 구하면 직선 L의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을 이렇게 두고요. 두고 그 다음에 AB 기울기하고 한 점을 알면 직선을 구할 수 있죠. 기울기 한 점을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맞죠? 그래서 AB의 중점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 이렇게 해서 n의 값을 찾아주면 이제 식이 완성. 근데 모양이 이제 x의 계수가 1인 형태로 바뀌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고 지금 AB 값 찾아주고 곱해주면 6 됐네요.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기출빈도가 높은 문제들을 제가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확실하게 해주도록 합시다. 세 직선 0이고 x 더하기 y는 2가 되고 5x 빼기 ky는 15에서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답니다.
삼각형을 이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이루지 않는 경우가 뭐냐면 세 직선인데 이렇게 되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집니다. 세 직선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한 직선이 평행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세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경우를 봤더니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세 가지가 생깁니다. 근데 얘는 y는 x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니까 이미 얘들 둘이 기울기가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얘들 둘이가 수직이 되어 있으니까 세 개가 평행할 수는 없게 되겠지. 그래서 이 경우하고 이 경우하고 체크해주면 됩니다. 얘를 1번 직선, 얘를 2번 직선, 얘를 3번 직선이라면, 자, 1번 직선하고 3번 직선이 평행한 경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직선과 3번 직선이 평행할 때 K값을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1번과 2번의 요 경우 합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3번 직선이 근 해로 가지면 가진다. 그러면 K값이 나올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합시다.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경우, 이 문제는 기출빈도가 높으니까 푸는 게 아니고 받았을 때 푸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해서 풀어 들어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억해서 1번과 3번이 평행한 경우, 2번과 3번이 평행한 경우. 왜냐하면 1번과 2번이 이미 기울기가 서로 수직입니다. 그 그래프상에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수직이니까 1번 그리고 뭐 3번이 이렇게 평행한 경우로 생각하면 2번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수직되게. 맞죠? 이런 게 삼각형이 이루지 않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경우, 이 경우에 해당되는데 지금 이 경우는 1번과 3번이 평행하고 2번과 3번이 평행한 경우, 이거는 세 직선이 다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럼 뭐 하면 됩니까? 1번과 2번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 연립방정식 풀어서 그 연립방정식 해를 누가 지나나요? 여기 x, y에다 집어넣으면 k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정리가 됐으면 이제 실제 이 문제가 나오면 이런 경우는 거의 없게 나옵니다. 거의 100% 가까이요. 그럼 이 문제를 딱 받았다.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요. 빨리 여기 기울기를 구합니다. 1이고 여기 기울기를 구합니다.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얘는 기울기를 생각하면 5x ky가 되어서 y는 k분의 5 빼기 k분의 15가 되겠죠. 자, 갑니다. 빨리 k분의 5가 1인 경우 있겠고 k분의 5가 마이너스 1인 경우가 있어서 이 경우 이 경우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둘이 연립방식 풉니다. 여기서 k는 5가 될 것이고 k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연립방식을 풉니다. X 더하기 y는 2가 돼서 둘이 풀면 2x는 2가 되어서 x는 1이 되고 y는 얼마? 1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5, 그냥 원식에다 집어넣을게요. K는 15가 됩니다. 마이너스 k는 10이 될 것이고 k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문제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50%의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그렇지만 아직까지 기출 빈도가 높은 문제이므로 딱 나오면 바로 기울기를 딱 적어서, 맞죠? 얘와 얘의 기울기를 바로 적용. 그 다음에 빨리 얘들 둘이 연립 방식을 풀어줘서 그 해를 3번식에다 대입. 그렇게 바로 풀어가는 전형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어서 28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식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 distance 약자를 써서 거리는 주로 D로 표현을 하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점과 이래 있으면 이 직선 사이, 우리는 거리를 뭘 얘기하냐면 수직일 때를 우리를 거리라고 약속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수직일 때, 이때를 우리가 거리를 얘기하고, 구하는 공식 아닌 공식은 점을 원이라 잡고 그 다음에 직선을 반드시 한쪽으로 넘겨줘서 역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명심하세요. 그럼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왜 5라고 적었는지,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한쪽으로 넘겨줘서 는 0의 꼴로 만듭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공식이 어떻게 적용되냐면 루트에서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점을 여기다 대입하는 겁니다. 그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입니다. 절대값. 거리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값 해줍니다. 여기는 분모는 항상 양수가 되거든요. 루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거리 d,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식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알겠습니까? 그대로 적용시켜 보죠. 자, 28번이 2,3하고 y는 x 4분의 3에 x 더하기 2분의 k에서 먼저 양변에 4를 곱해줘서 근데 한쪽에 0으로 만들어주라 그랬죠. 0과 이제 2,3 사이의 거리를 구합니다. 여다음으로 3의 제곱 4의 제곱하면 3대 4대 5니까 5가 되겠죠. 편하게 일단 그냥 적으면 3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죠. 계수들의 제곱이니까 양수되니까 그냥 이렇게 했었습니다. 요런 말이겠죠. 됐고 2,3을 대입하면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절대값에서 6이 될 것이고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2 더하기 2k 했는 것이 거리 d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거리가 2라고 했죠. 3의 제곱 16이니까 루트 25가 되니까 얘는 5가 될 것이고 그럼 여기서 2k 빼기 6 했는 것이 얼마가 되냐면 절대값 했는 게 10이 되거든요. 그러면 2k 빼기 6 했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되어서 2k는 16이거나 2k이거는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k는 8 또는 k는 마이너스 2. 그런 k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6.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죠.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식은 잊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한쪽을 0으로 만들어서 각각 계수들 a하고 y, x, y의 계수들을 제곱해줘서 루트를 씌운 다음에 그 다음에 요식에다가 x자리에 x1 지나는 점 x좌표, y좌표를 대입해서 절대값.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문제를 풀면 4를 곱해줘서 편하게 풀기 위해서 한쪽으로 넘겨줬죠. 얘를 1로 이항시켜줘서 0이 되었고 2,3하고 거리를 구합니다. 3의 제곱 4의 제곱이니까 3대 4대 피타고라스 수에서 바로 5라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는 x자리 2, y자리 3을 대입해서 계산합니다. 됐죠? 네. 그래서 절대값을 벗기고 우리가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10을 해주시죠. 이렇게 해결이 되는 거죠. 되셨나요? 넘어가겠습니다. 끝나갑니다. 29번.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평행하지 않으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직선이 있어요. 그 다음 이런 직선이 있어요. 그럼 뭐를 거리를 하겠습니까? 이거를 거리라고? 이거를 거리라고? 네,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물어본다는 것은 항상 말할 때 평행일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두 직선 사이 거리를 물어볼 때는 항상 평행일 때를 얘기한다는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건 안 돼요. 해보면 2x 빼기 y 더하기 5는 0과 2x 빼기 y 더하기 k는 0에 얘를 넘겨보면 y는 만들면 2x, y를 넘기면 2x 기울기가 같죠? 그럼 평행일 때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평행일 때만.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잘 들어보세요. 여기 위에 어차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직선을 2x 빼기 y 더하기 5는 0이라 둔다면 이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점에서 바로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되니까 어디에서나 거리 구할 때 같죠? 그래서 이 직선 사이에 아무 점 아무 점하고 이 직선하고 뭐라고 한다? 거리를 구할 겁니다. 거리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보통 쉬운 점이 여기 2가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x 0일 때 y 값이 5 집어넣으면 0이 되죠. 그래서 위에 점, 지나는 점, 아무 점, 쉬운 게 0 같은 거 하나 집어넣어주는 게 쉽죠. 0 집어넣으면 5가 되어서 0 되니까. 네. 0,5하고 이 직선하고 거리를 구할 겁니다. 아무 점, 저는요 이런 점, 또 여기 0 집어넣으면 쉬우니까 y에 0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5 되면 되겠죠. 봐요. 좀 구질구질하잖아. 요래 집어넣어주는 게 제일 좋지. 근데 이래 넣어도 답은 동일하게 나와야 돼. 거리가 2루트 5라고 했으니까 해봅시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도 1이니까 그 다음 여기다가 0 집어넣고 5 집어넣으면 되겠죠. 했는 것이 2루트 5라네요. 구해봅시다. k-5 루트 5죠? 2루트 5 곱하기 5니까 루트 5니까 얘는 10이 되겠죠? 루트 5 루트 5는 5가 되잖아요. 역시 k 빼기 5는 플러스 10이 될 때가 있거나 k 빼기 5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그래서 k는 15 또는 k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K값을 모두 구하라 했으므로 K값은 두 개가 되겠네요. 되시겠습니까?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평행할 때는 이제 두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려면 무조건 평행일 때만 얘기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가 무이지수가 없는 수로만 구성된 여기 직선에다가 지나는 한 점을 잡습니다. 아무 점 0이나 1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바로 점과 아니죠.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아무 점, 아무 점에서 잡아나 거리는 같죠. 그래서 평행일 때만 거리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직선 사이 거리. 자, 이제 연습해서 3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30번 마지막 문제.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가 3일 때 AB 값을 구하시오. 자, 3x 더하기 4y 하나가 3x 더하기 ay 0이네. 평행이어야 되죠. 그러면 기울기가 같아야 됩니다. 기울기가 같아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기울기가 같으려면 얘가 바로 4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4가 되어야지만 기울기가 같게 되겠죠. 생각해보세요. 3x가 넘어가니까 4로 나눠지니까 4분의 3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니까 a는 4여야지만 평행이 되면서 기울기가 같게 되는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거리가 3이니까 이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위에 아무 점, 쉬운 점 y에 0 집어넣으니까 좀 쉽겠네요. 0 집어넣고 x에 2 집어넣으면 아무 점이나 그냥 편하게 지금 보이는 거니까 하다 보니까 여기 0 집어넣으니까 x에 2 집어넣으면 0을 만족하네. 그래서 2,0. 그러면 3의 제곱 4의 제곱 역시 3대 4대 5니까 5 바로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x에 2, y에다 0, b 3. 그러면 얘가 5니까 b 더하기 6의 절대값 했는 것이 15, b 더하기 6 했는 것이 15 이거나 b 더하기 6 했는 것이 마이너스 15. B는 얼마? 9거나 b는 마이너스 21이 되겠지. AB의 값을 보니까 b가 음수로 해놨네. 9는 마이너스 21, a는 4, a는 4와 b는 마이너스 21. 틀렸다. 뭐 틀렸냐? <laughs> 15. 잠깐만.
아, 문제에서 오타가 났는 것 같네. 여기서는 잘못될 게 없어. 얘가 0 집어넣으면 2가 될 것이고 맞고, 그 다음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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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여기에서 2를 집어넣고 0 집으면 b 더하기 인데 아마 답지상에서 여기 문제가 조금 오타가 났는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6이니까 b는 마이너스 21, a는 4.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을게. 안녕. 수고 많으셨어요.